그러면 그럼 채널을 내가 그럼 만약에 만들고 싶다 그러면 뭐부터 만들어야 될지 궁금하시죠? 먼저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내가 곧 출시될 상품이라고 보시면, 내가 기업을 하면 내가 이, 우리가 이번에 신상품을 만들려면 어떻게 해요? 기획부터 하죠. 상품에 대해서 의논을 하고 기획을 하는 것처럼 내가 상품이기 때문에 나에 대해서 많이 생각을 해보셔야 돼요. 그 다음 나를 객관화 해보셔야 돼요. 나는 그게 굉장히 잘한다고 생각하는데 사람들이 어, 야, 너 그거 진짜 별로야 <laughs> 이렇게 얘기할 수 있잖아요. 우리가 사실은 나를 만족시킨 것도 있지만 유튜브라는 걸 누구한테 보여주고 싶은데 사람들이 아, 그거 별로야 라고 하면 한번 고민을 해보셔야겠죠. 그 다음 나도 나를 모를 때가 있어요. 그렇지 않나요? 난 내가 뭘 잘하는지 진짜 모를 때가 있어요. 그럴 때는요, 가까운 사람들에게 한번 물어보세요. 어, 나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는지, 내가 뭘 잘하는 것 같은지 한번 물어보세요. 가까운 사람들이요, 오히려 더 잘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 벤치마킹 할 수 있는 유튜버를 한번 찾아보시는 거예요. 내가 좋아하는 유튜버들. 그럼 나는 이 사람과 비슷하게 할 수 있을까? 하고 한번 그분들을 카피해 보시는 거예요. 다. 그럼 이제 이런 딜레마가 와요. 내가 하고 싶은 것을 해야 되느냐, 사람들이 좋아하는 것을 해야 되느냐. 저 같은 경우에는 뭘 했을까요? 사람들이 좋아하는 걸 했어요. 응. 분명히 사람들이 이거를 궁금해할 텐데 이거를 올려야지 해서 먹고 난 리얼한 후기를 올렸어요. 그리고 사실 후기라는 건 가짜도 많잖아요. 근데 사람이 나와서 자기가 <laughs> 얼굴을 드러내고 육성으로 그 후기를 얘기하니까 신뢰도가 엄청 높아진 거예요. 그래서 저한테 사람들이 많이 가입을 한 이유거든요. 빠른 성공을 원한다면 사람들이 좋아할 만한 콘텐츠를 해야 돼요. 제가 유튜브를 한 거 오직 하나였어요. 제가 하는 사업을 잘하고 싶어 했었거든요. 그래서 사람들이 좋아할 만한 콘텐츠를 올렸던 거고요. 하지만 내가 좋아하고 이제 잘하는 것을 선택하시면은 행복한 성공이 될 수가 있어요. 결과를 떠나서 내가 진짜 좋아하는 것을 가-, 업로드하다 보면 또 그게 잘 될 수도 있거든요. 자기가 좋아하는 게 잘 되면 사실 가장 행복한 일이잖아요. 그 다음 또 이럴 때도 있어요. 아무 생각 없이 막 하다가 대박 난 사람들도 있어요. 그래서 사실 정답은 없어요. 음. 제일 중요한 건 정답이 없기 때문에 뭐 이게, 이게 맞을까 저게 맞을까 하는 게 아니라 그냥 내가 생각해보고 내가 하시는 대로. 그리고 또 실패하면 어때요? 또 만들면 돼요. 유튜브 채널은 열 개도 넘게 만드실 수 있어요. 저도 채널 세 개 있거든요. 그럼 채널 기획할 때 제일 중요한 건 내가 어떠한 성향인지 파악하는 게 되게 중요해요. 이거는 나와의 싸움이에요. 유튜브는. 음. 계속 내가 업로드 해야 되고 내가 봐야 되고 누구 도와줄 사람이 사실 없기 때문에 어, 나, 나에 대해서 잘 아시는 게 되게 진짜 중요하고요.
거의 다 왔습니다, 이제. 그리고 유튜브 시작 전에 방해되는 오해 다섯 가지를 제가 한번 이제 풀어볼게요. 첫 번째, 장비가 좋아야 할 수 있다. Yes or no? 왜 no예요? 저요, 지금까지 계속 저, 저 스마트폰 저 작은 삼각대로 다 끝냈어요. 폴더폰이 아니시면요, 웬만한 화질 다 나오고요. 예, 그리고 소리도 굉장히 녹음이 잘 되고요. 가수처럼 내가 조금 더 잘하고 싶으면 그 녹음기 있죠. 그 정도만 하나 하시면 충분해요. 그리고 이걸 잊으시면 안 돼요. 우리는 평범한 사람들이잖아요. 방송국처럼 잘할 필요가 없어요. 응, 그런 거는 너무나 많고요. 그냥 캐주얼하게 하시면 돼요. 두 번째, 비슷한 컨텐츠가 많은데 될 수 있을까요? 어떻게 될 수 있을까요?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사람은 사람마다 결이 다 틀려요. 똑같은 컨텐츠를 하더라도요. 그 사람의 그 보는 시각과 그 사람의 그런 생각이 영상 속에도 다 녹아져 있어요. 나중에 고현정 씨 한번 보세요. 고현정 씨 되게 아름답기도 하잖아요. 고현정 씨 요즘 유튜브에 뭐라 썼냐면 어, 이 영상을 기획하는 사람들이 고현정 씨를 엄청 사랑하는 게 틀림없대요. 왜 그렇게 썼을까요? 편집을 너무 잘한 거예요. 그 사람을 정말 그 사람이 백 퍼센트 녹아들게끔 했을 때는 그 사람에 대한 이해도가 높다는 얘기겠죠. 음. 그 다음에 사람들이 악성 <laughs> 댓글이 무섭다는 사람 되게 많아요. 음. 악성 댓글 받으시면 어때요? 저한테도 악성 댓글 얼마나 많았다고요. 음. 그래서 난 먹었는데 무슨 부작용이 났다는 둥. 저한테 먹은 것도 아닌데 거짓말이라는 둥. 그럼 저 그 악성 댓글 다 어떻게 했을까요? 일단 다 삭제했어요. 악성 댓글은 사람은 누구나 다, 다 나를 좋아할 수는 없어요. 그리고 있잖아요. 악성 댓글이 무서우시면요. 댓글 금지 창이라는 것도 있어요. 사람들이 댓글 못 달게. 어. 그러니까 내가 하고자 하는 마음만 있으면 얼마든지 기능적으로 다 쉴드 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유튜브 하면 내가 알려질까 봐 두렵다는 분도 있어요. 내가 돈이 너무 많아서 내 얼굴까지 알려지면 누가 쫓아올까 봐 무서울 수도 있어. 근데 난 유튜브를 너무 하고 싶어. 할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그럼요. 얼굴을 안 드러내고 할 수도 있어요. 얼굴에 요즘 스티커 붙이거나 하, 여기 목 밑에 이렇게만 찍어서 하는 거 보셨죠? 아니면 반만 나오거나 모자이크, 아니면 육성으로 해서 영상을 띄워서 하는 방법도 있고요. 할 수 있는 방법은 엄청나게 많습니다. 다섯 번째, 전문가의 도움이 있어야 만들 수 있을까요?
없어도 돼요. 아까 제가 얘기했지만 요즘 앱이 너무 잘 나왔기 때문에 내가 컨텐츠만 만들면요, 자르고 편집하는 것도 너무 쉬운 시대예요. 자, 결론은 하지 못할 이유는 없어요. 하려고만 하면은 할 수 있는 그 기능들이 다 이미 만들어져 있답니다. 그래서 마음만 먹으면 모든 방법까지 유튜브에 다 있어요. 근데 제가 보면 막 사람들 저한테 물어요. 그건 어떻게 해야 돼요? 어떻게 해야 돼요? 유튜브에 검색하면 다 있어요. 응. 유튜브에 어떻게 영상을 올려야 돼요? 하면 그것도 다 있고요. 그 다음 요즘에는 이 스마트폰이 다 직관적으로 되어 있어요. 직관이라는 게 뭐예요? 우리 예전에 어르신들 세대에서는 글을 쓰면 굉장히 어렵게 써야 됐죠. 결론은 밑에 있어야 되고, 그쵸? 처음부터 내 생각을 드러내면 안 됐어요. 그쵸? 돌고 돌고 돌아서 어렵게 결론을 맺었는데, 제가 옛날에 미국에서 가보니까 에세이 쓸 때 외국은 합리적이야. 결론부터 앞에 쓰래요. 네가 하고 싶은 말을 쓰고 풀어나가래요. 요즘 유튜브가 어떤 식일까요? 누가 언제 십 분 기다려요. 빨리 결론 얘기하고, 그쵸? 앞에서부터 결론 얘기하고 나오죠. 다 두괄식으로 되어 있어요. 그리고 요즘엔 이런 인터페이스라고 하죠. 기기들이 직관적으로 명확하게 눈으로만 봐도 알 수 있게 기능을 다 만들어 놨어요. 왜 그럴까요? 사람들이 어려워하면 못 만져요. 그래서 내가 마음만 먹으면 다 될 수가 있어요. 그러면 이제 제가 저도 일종의 소상공인으로서 수익화를 할 수 있는 방법을 좀 알려드릴게요. 나는 예를 들어 요식업을 하신다. 요식업을 하시는 분 있으세요? 없으세요? 네. 프랜차이즈는 안 돼요. 프랜차이즈는 자기네 광고에 그런 게 다 있을 거예요. 어, 뭐 그런. 근데 내가 그냥, 그냥 나, 나의 개인 브랜드라면 요리하는 과정이라던가 뭐 요리의 그런 꿀팁 같은 거를 올리시면 되고요. 그런 거를 또 내가 나의 고객들에게 내가 유튜브를 개설했으니까 좀 봐달라고 해서 링크를 보내주시거나 말로 해서 계산할 때 이거 내 유튜브 개설했으니까 좀 봐달라고 하면 되고요. 옥자매님도 행사하시고 우리 옥자매 유튜브가 뭐, 이름이 무엇 무엇입니다. 사람들 홍보해서 구독, 좋아요 눌러달라고 하시면 되고요. 그다음 제품 판매업은 또 저한테 많이 물어보셨거든요. 쇼핑 호스트 아시죠? 사장님? 우리 홈쇼핑 보면은 못 파는 게 없어요. 무슨 여행 상품부터 여행 가는 것처럼, 그쵸? 영상 틀고 여행 상품 팔죠. 화장품, 옷 못 파는 거 없죠. 그럼 내가 지금 제품 판매한다면 쇼핑 호스트를 떠올리시면 돼요.
그런 걸 영상을 찍으셔서요, 올려놓으셔도 사람들한테 진짜 이 반응이 있고요. 그 다음 나는 서비스 직종인데 어떻게 해야 돼요? 라고 물어보면 많이 무-, 예, 하시거든요. 보험이나 강사, 어찌 보면 가수도 서비스업이죠. 이럴 때는요, 좋은 정보를 무료 제공하시면 돼요. 예를 들어 뭐 보험을 잘 따는 꿀팁 그런 거 있죠. 강사분들은 요가 강사면 살 많이 빠지는 요가 자세. 음. 그리고 뭐 영어 선생님이면 영어를 단기간에 잘하는 그런 방법. 그리고 요즘에는 사람들이 예전에는 정보를 꽁꽁 숨기는 시대였어요. 왜 그럴까요? 정보가 돈이었고 나만 알려고 했잖아요. 지금은 아무 의미가 없어요. 검색하면은 모든 게 다 올라와져 있어요. 그래서 내가 정말 돈 벌고 싶으시면요, 좋은 정보를 제공하세요. 그게 후킹이에요. 그걸로 걸려서 사람들이 오는 거예요. 내가 만약에 보험 하신다. 그럼 보험을 잘 타는 꿀팁을 올리면 그걸 검색하다 보면 보험 가입할 때 그분한테 오는 거고요. 저는 제, 저에 대한 제품에 대해서 리얼하게 신랄하게 얘기해 줬을 때 사람들이 어, 이 사람 신뢰할 만해. 난 이 사람한테 가서 먹어야겠어. 그런 얘기가 나오게 됩니다. 그 다음 어떤, 그러면 이 이외에 직업군이 엄청 많잖아요. 어떤 직업군이든 사실은 다 콘텐츠 만들 수가 있습니다. 내가 안 만들려고 하는 거지 만들려고 하면 다 만드실 수 있고요. 그 다음 이제 만들었다면 내 채널을 성장시켜야 되잖아요. 유튜브들 보면 맨날 하루 종일 구독, 좋아요 달아달라고 하지 않던가요? 다 이유가 있어요. 구독, 좋아요가 많아야 알고리즘에서 아, 이 사람 되게 채널이 인기가 많네 해서 사람들한테 제공해줘요. 지금 내 유튜브에 제공되는 거 있죠. 유튜브가 매일 주는 거. 그건 유튜브가 선별해서 주는 거거든요. 어떻게 해야 잘 뜰 수 있냐면요, 내 유튜브가 알고리즘에 입각해서 사람들한테 퍼뜨려줘야 돼요. 내가 퍼뜨리는 건 한계가 있고요. 알고리즘이 만약에 수많은 사람들한테 퍼뜨려주면 그때는 상단에 뜨게 되면은 구독자 모으는 건 일도 아니에요. 그리고 유튜브 플랫폼을 또 사용하는 이유가 뭐냐면요. 아까 얘기했듯이 우리가 사, 제가 어르신들 만나보면 아니 이제 난 영상을 못 찍어. 너무 많이 용량이 찼다는 분 진짜 많으시거든요. 유튜브에 올리면 어떨까요? 저장 기능이 필요 없어요. 음. 그래서 유튜브가 진짜 유용한 플랫폼이에요. 그다음 영원히 사라지지 않는 온라인 전단지와 동일해요. 옥자매님이 오 년 전에 노래했던 거 듣고 연락 올 수도 있어요. 저도 마찬가지예요. 사람들이 몇 년 전에 제가 올린 거 보고요, 연락이 오는 거예요. 매번 새로운 걸 보고 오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내가 잘 콘텐츠를 만들어 놓으면 이건 정말 사라지지 않는 어, 끊임없는 나에게 돈을 갖다 주는 마케팅 같, 같다고 보시면 돼요. 근데 예를 들어 내가 지금 여기 압구정에서만, 여기 지역 상권에서만 잘 됐는데 유튜브를 통해서 온라인에서 이름을 탄다면 어떻게 될까요? 상권이요, 전국구로 가고요. 전국구에서 모두가 될까요? 글로벌도 돼요. 음. 그게 바로 온라인의 매력입니다. 다.
그럼 채널을 성장시킬 수 있는 방법은 이거예요. 시작과 동시에 주변 사람들에게 많이 알려야 돼요. 십시일반 한 명이라도 처음에는 모집하는 게 되게 중요해요. 사람들한테 카톡으로 내가 어, 유튜브를 시작했다고 해서 링크를 많이 보내서 좀 어, 구독, 좋아요 해달라고 꼭 얘기해 주고요. 시작과 동시에는 사실 좀 꾸준히 업로드를 해줘야 돼요. 왜냐면 유튜브는 성실성을 보거든요. 이 사람이 꾸준히 업로드하면 같은 콘텐츠면 이 사람 거를 사람들한테 알고리즘이 제공해주게 되어 있어요. 그 다음 시의성 있는 주제 고민. 우리 센터장님이 대만에서 학교 나오셨잖아요. 그쵸? 그럼 한동안 대만이 뭐 삼 차 대전 안에, 만에 시끌시끌했었죠. 그럼 그럴 때 뭘 올리면 좋을까요? 중국어 강의를 올려야 될까요? 대만의 정치 상황에 대해서 올리는 거예요. 네. 그래서 유튜브 보면은 예를 들어 지금 뭐 누가 사퇴했다 그러면 갑자기 유튜버들이 막 이렇게 벌떼처럼 달려가서 그거 막 물고 뚫어지죠. 에스케이 그거 나왔을 때 어떻게 됐어요? <laughs> 모든 유튜버들이 온갖 사생활을 다 뒤집어서 그거 얘기하는 게 이유가 뭘까요? 사람들에게 지금 이슈가 됐기 때문에 그 주제를 올리면 엄청나게 인기가 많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지금 뭐가 트렌드인지는 알아야겠죠. 그다음 비슷한 채널에 가서요, 영상에 댓글을 달면 사람들도 그걸 타고 와요. 옥자매님이 예를 들어 장윤정 씨한테 가서 거기 막 댓글을 달면은 사람들이 또 그걸 타고 올 수도 있어요. 음. 그다음 비슷한 채널들은 요즘 뭘 올리는지 가서 동향을 파악해 보시고요. 그다음 아이디어가 우리가 번뜩번뜩일 때 있죠. 근데 나이가 들면 어때요? 자꾸 깜빡깜빡하죠. 그럼 그 아이디어를 항상 메모를 해두시는 것도 되게 중요해요. 내가 분명히 만들고 싶은 콘텐츠가 있었는데 하려고 하면 뭘 하려고 했는지 생각이 안 나요. 그래서 메모하는 습관은 모든 일에서 굉장히 중요합니다. 네, 맞아요, 맞아요. 네. 그래서 오늘 제가 강의는 여기까지고요. 그다음 그럼 유튜브에 대해서 혹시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제가 질문을 받아볼게요. 네. 그럼 주제가 뭐예요? 주제만.
주제요?
네.
어, 그 지- 사업장 소개하는 거.
그러니까 어떤 사업인지 좀만 얘기해 주세요.
아, 주문 양복. 지- 지금 양복점.
양복이요.
아, 그럼 잘 보세요. 그럼 유튜브에서 사람들이 예를 들어 어, 커스텀 메이드 주문 양복을 검색을 했어요. 그쵸?
예.
그래야 타고 오잖아요. 그럼 주문 양복을 검색하면 수많은 사람들이 쏟아질 거예요. 누가 제일 상단에 뜰까요? 인기 없는 사람이 상단에 뜰까요? 인기 구독자 많은 사람이 상단에 뜰까요?
인기 많은 사람.
그렇죠. 그럼 내가 그걸 지금 치고 올라갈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
없어요. 그러면 처음에 어떻게 돼요? 그럼 고객이 있으시죠?
예.
고객 만날 때마다 구독, 좋아요를 계속 부탁하는 거예요. 음, 처음에는 구독자를 늘리시는 것보다는 사실 실질적으로 저처럼 와서 양복을 맞추는 게 더 중요하지 않나요?
그쵸? 고객들한테 내 오늘 나한테 이 맞춘 양복이 마음에 들면 내 유튜브를 사람들한테 추천해달라고 하세요. 너도 여기 가서 맞춰 입어봐 이런 식으로. 아까 제가 얘기했듯이 십만 유튜버가 아니어도 돈을 벌 수 있다고 했잖아요. 자신이 하는 일이 알려지는 게 제일 중요하거든요. 생각을 해주면 서비스를 <laughs> 주시겠다고 이제 이러시는 거예요. 예. 그게 더 사실은 알짜배기일 수가 있어요. 유튜버들 돈 많이 벌고 좋을 것 같죠? 매일 컨텐츠 올리는 게 쉬울까요?
어려워요.
진짜 힘들어요. 그래서 유튜버들이 우울증에 걸리고 어느 날 사라지죠. 스트레스가 많아서예요. 하지만 더 좋은 건요, 내가 메인 하는 직업이 있고 그 직업이 잘 알려지는 홍보용으로 쓴다면 그게 더 훨씬 행복하실 수가 있어요. 내가 뭐 매일 올릴 필요도 없고 고민도 많이 안 해도 되잖아요. 근데 유튜버만 해야 돼서 이, 이 조회수로만 돈을 벌려고 하면 어때요? 어그로, 어그로라고 하죠. 거짓말을 해서라도 컨텐츠를, 가짜 컨텐츠를 만드는 일까지 생기는데, 우리 선생님은 양복이라는 명확한 나의 아이덴티티 정체성이 있잖아요. 그걸, 그걸 기반으로 조금만 확장하시면 지금보다 매출이 한 세네 배만 되지 않으세요? 경우에는요, 방학 때는 일을 할 수가 없으니까 이제 처음에 블로그를 시작했어요. 블로그 연락이 많이 왔어. 그럼 이제 또 경쟁자가 생기잖아요. 연락이 안 오는 거예요. 그래서 유튜브를 나 혼자 먼저 해야겠다 해서 방학하기 전에 급하게 지금 이 여름에 몇 개를 찍었어요. 그리고 생각도 못했어요. 왜냐하면 그걸 누가 조회할지 뭐 어떻게 하는지도 몰라서 저는 업로드만 겨우 했는데, 그러고 나서 방학이 끝날 때쯤 사람들이 마구 전화하는데 유튜브 보고 전화했어요. 유튜브 보고 전화했어요. 다 그러는 거예요. 왜냐하면 제 콘텐츠가 어느 날 그 독일 피엠이란 키워드를 치면 사람이 나와서 말하는 건 저밖에 없기 때문에 모든 사람들이 제 거를 돌려보니까 피엠만 치면 제가 상단에 있으니까 그걸 보고 다 연락이 왔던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쯤 제가 유튜브를 한 거는 운이었던 거죠. 그렇죠? 제가 잘해서 이 너무 컨텐츠가 좋아서 막 클릭한 게 아니라 그 시점에 시작을 했기 때문에 그런 운이 있었던 거고, 우리 선생님도 되게 운이 좋으신 것 같습니다.
그 아까 나의 알고리즘이라고 설명하는데 제가 내 핸드폰이 제 거를 제 이제 손주애들이 써요, 많이.
네네. 네. 그러면 알고리즘이 다 망가져요.
그러니까요.
<laughs>
그래서 제가 이제 그 얘기인데 보면은 그 제가 보는 거하고 애가 보는 거하고 믹스가 돼가지고 아주 그런 게 있는데 그거를 어떻게 구분해서 뭐
그럴 때는요, 우리가 어, 구글 아이디를 두 개를 쓸 수가 있어요. 음, 구글 아이디를 두 개로 분리해서 쓰시면 돼요. 그 유튜브는 반드시 뭐와 연, 연동되어 있나요? 지메일, 구글 이메일과 연결되어 있죠. 지메일은 여러 개를 만들 수가 있고요. 유튜브 채널도 여러 개 만들 수가 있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그걸 분리해서 내가 예를 들어 뭐 유저 일, 그 유저 이 해서 아이디를 쓸 때는 두 번째 그 지메일로 로그인을 하시면 계정이 다르기 때문에 영향을 조금 덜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지금 우리 그러면 그 학생들한테 내가 얘기했을 때 앞으로의 미래에 이런 직업군에서 그래도 유튜브 플랫폼으로 이렇게 하는 이 직업도 만만치가 않고 좋다고 하는 말을 자랑을 해도 되겠습니까?
근데 이제 저도 이제 자녀가 이제 있거든요. 어, 아이들은 여전히 좋은 학교를 가고 싶어하고 옛날 패턴하고 벗어나지는 못해요. 왜냐하면 그 사회, 우리 사회 제도 속에 살고 있잖아요. 근데 제가, 저는 어찌 보면은 그 네트워크라는 사업은 사람들의 이 사회화되는 직업에서 약간 벗어난 직업이라고 보, 보면 되거든요. 어려운 직업군일 수도 있고 쉽지 않은 직업군인데 고정관념을 버리면요, 엄청난 기회가 많다라는 걸 저는 말씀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 저는 이 네트워크 사업을 통해서 엄청나게 책도 쓰고 유튜브도 하고 자기 개발을 할 수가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고정관념, 내가 하는 것만, 우리가 나이가 들수록 고정관념이라는 게 참 많잖아요. 근데 어린아이들은 사실은 그게 없거든요. 근데 마음속에 열망이 있지만 항상 또 부모가 꽉 고정관념으로 아이를 잡고 있잖아요. 그래서 저는 너 하- 우리 요즘 그 말이 유행이에요. 응, 너 하고 싶은 대로 해. 그 젊은 애들 그게 뭐 유행하는 말이거든요. 아이들한테 하고 싶은 거를 하, 하라고 해주는 게 저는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예, 예.
유튜브가 아까 얘기했듯이 아이들도 다 생각이 있어요. 뭐 게임만 하는 게 아니라요. 그리고 지금은 저희 아이도 책을 사실 안 읽거든요. 시대가 이미 동영상으로 돌아가기 때문에 동영상에서도 얼마든지 내가 지식과 정보를 얻을 수 있는 사회이기 때문에 우리가 옛날 패턴으로 어, 아이들을 가르치거나, 그리고 정작 중요한 건 우리부터 바뀌어야 돼요. 내가 옛날 방식을 고수하면서 아이들한테는 바뀌어라는 거는 말이 되지 않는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오늘 오신 선생님들부터 옛날 사고에서 벗어나서 어, 약간 새로운 사고 방식을, 오늘 제 강의 들으니까 좀 어떠셨어요? 유튜브가 그저 십만 구독자에만 된다고 생각을 하셨죠? 네. 그리고 제가 두 번째, 공헌하는 거. 공헌이에요. 내가 남의 걸 많이 봤다면 내 정보도 가치 있는 정보를 무료로 주세요. 세 번째, 기록. 우리가 나, 우리가 호랑이는 죽어서 가죽을 남긴, 사람 누구나 자기 기록을 남기고 싶잖아요. 그거는, 그리고 요즘에 할매니얼, 할매니얼이라고 해서 촌에 가서 이 할매, 할머니들, 저 그거 너무 찬성해요. 왜냐면 한국은 레시피가 정형화되지 않았기 때문에 어떤 분이 막 우시면서 엄마가 돌아가셨는데 엄마의 그 음식이 너무 그립다. 그때 엄마한테 어떻게 만든지 물어볼 걸. <laughs> 그런 것도 사실은 컨텐츠화 하면은 평생 기억할 수 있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그런 눈으로 바라보잖아요. 이 세상에 가치 없는 정보는 없어요.